우리 지역 농업인들과 직접적인 소득이 직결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가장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주식회사 이바돔이 대마산단에서 첫 삽을 뜨는 매우 기쁜 날입니다. 오늘 기공식을 갖는 이 주식회사 이바돔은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찾는 이바돔 감자탕이라는 브랜드로 전국 주요 도시 백삼십여 개의 매장을 하고 있는 국내 외식 문화 공간을 새롭게 창조한 식품 산업의 선도 기업입니다. 이러한 이바돔이 우리 대마산단 만평의 부지를 지난 삼월 십일일에 매입 완료하고 오늘 기공식을 시작으로 백오십억 원을 투자해서 백팔십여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오월 이십팔일 우리 군과 투자 협약을 체결한 이후 전국에 있는 매장에 공급하는 식재료를 우리 영광 지역에서 생산하는 배추, 쌀, 고춧가루 등을 사용하면서 이십오억 원 규모의 지역 농산물을 구매한 성과에서 보듯이 오늘 기공하는 이바돔이 본격적으로 가동하는 하반기부터는 우리 지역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판로 확충과 소득 증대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